오늘은 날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날씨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weather라고 합니다. Weather. 그래서 날씨가 어때요? 물어볼 때 두 가지로 물어보는 거 알아둡시다. 날씨를 물어볼 때 What is the weather like there? 그리고 여기에는 in Indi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 그, 이, 없습니다. 지금 서울 가 계시네.
자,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 문자 왔다. 안 받으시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네.
What is the weather like there? 시작. What is the weather like there?
What is the weather like there?
그래서 like라고 하는 것이 좋다는 뜻이 아니고 거기는, 거기는, 거기 인디아에는 어떤 뭐뭐처럼 이렇게 우리가 전치사를 생각해야 돼요. What is the weather like there? 인도에는 날씨가 뭐처럼 됐어요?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What is the weather like there? Weather라는 것은 날씨입니다. 그 다음에 how로도 이야기하는데요. 이때는 how가 들어가면은 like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예.
What is the weather in India? What is the weather in India? 인디아에는, 인디아에는 날씨가 어떻습니까? 여기는 인디아에는, 거기에는 날씨가 뭐처럼 생겼습니까? 해서 like가 들어가는 거. 그래서 what에는 like가 들어가는 거하고 how에는 어떻습니까? 해서 direct로 들어간다. 이렇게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참 좋죠. 그러면 the weather, 날씨가 fine하다.
Fine.
이렇게 하면 되겠죠. Today.
Today.
이렇게 하면은 날씨는, 날씨는 fine, 좋습니다. 좋다는 것은 뭐 good이라고 써도 되고요. 또는 great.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쓸 수가 있죠. 자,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The weather is fine today.
Is fine today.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로 한번 해볼까요? 시작. The weather is good today.
Weather good today.
Great로 한번 해볼까요? 시작. The weather is good, great.
Is great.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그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내일은 날씨가 어떻게 될까? 미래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Be로 쓸 수 있죠. 그러면 조동사 뒤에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is의, is의 원형은 be거든요. 다시 말해서 be동사가 일 인칭 때는 is가 되고 이 인칭 때는 are가 되고 삼 인칭 때는 뭐, 어, was가 되고 이런 거 다 알잖아요. 자, 요거는 am이 되죠. 자, 일 인칭 때는 am, 이 인칭 때는 are, is. 그러면 요것이 결론적으로 원형은 be예요. be동사예요. 그러니까 모든 조동사 앞에서는 조동사 앞에서는 be동사가, be동사가 뭐 과거에는 was가 있고요. 또는 were가 있어요. 이렇게 be동사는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다섯 개. 요 다섯 가지 중에서 우리가 보통 be동사를 쓰는데 이 앞에 조동사를 쓰면은 뭐든지 마찬가지예요. 조동사를 쓰면은 동사 원형을 쓴다. 그래서 be동사의 원형이에요. be동사 원형이, 원형이 이런 be동사, 이것이 원형이 be예요. 그래서 조동사 will을 썼으니까 How will the weather be tomorrow? 그래서 내일 날씨는 어떤 상태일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단위가 높으니까요. 이것을 그냥 is로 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조동사 필요 없이 이렇게 하면은, 쓰면은 내일 날씨는 어때요? 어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좀 차이가 있냐면요. 이것은 방금 생각해 보니까 어때요? Do you want to go to the movie? Do you want to go to the theater? 영화 보러 갈래? 방금 물어보니까 아, 나 갈 것 같아. Will you go to movie? 이렇게 방금 물어볼 때는 will로 물어보고 만약에 그 다음에 전화를 해가지고 몇 월 며칠 날 너 영화 갈 거니? 이렇게 좀 계획이 있다고 하면 be going to로 쓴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 우리가 쓸 때에는 똑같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yes, I will go, I will go a movie, I will go to the theater. 나 영화 갈 거야. 그러면 지금 방금 생각한 거 yes, I am going to the theater. 내가 극장에 갈 거야, 갈 거야. 똑같은데 실질적으로는 이거 그 다음부터 생각한 거고 계획적인 거고 요건 즉석에서 생각한 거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고 쓰는 데는 will을 써도 좋고 be going to를 써도 좋다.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How is the weather tomorrow? 갑자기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Yes, it will rain. 올 것이다. 올 것이다. 내일 비가 올 것이다. 여기서 be Going to 이렇게 해서 rain 써도 마찬가지다 이거죠. 근데 요거는 그 전부터 내가 생각해봤을 때, 아, 내일 비가 온다고 뭐 뉴스에도 그렇고 유튜브에도 그렇고 계속 비가 올 거라고 그 정도 생각했다고 하면 yes, it is going to, 여기에 be는 이제는 조동사가 go쓰니까 여기다가 it's going to 이렇게 써야 되겠지. 만약 직접을 생각했다면 요걸 생각하고 it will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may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도와줄까요? 하면 어떻게 되죠? 내가 좀 도와줄까요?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이렇게 되죠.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근데 이것은 추측을 나타내기도 해요. 추측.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 it may rain tomorrow 하면 이것이 우리가 조동사예요.
조동사 아마.
할지도 모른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자, 그래서 내일 비가 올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may라고 하는 것은 추측을 나타내기도 한다. 이렇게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래가 we are having a be동사 플러스 ing니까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be동사 플러스 ing는 진행형인데 여기다가 요거 한번 해볼까? 우리들은 진행형으로 어, nice weather.
We are having nice weather.
그러니까 우리들은 좋은 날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 만약에 진행형 와서는 we have 이렇게 we have nice weather. 아, 우리는 좋은 날씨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여기다 be동사 플러스 ing는 진행형이니까 아, 지금 우리가 날씨는 참 좋은 날씨네요. 여기에서 now 이렇게 써도 좋고요. Today 이렇게 참 오늘 날씨 좋은 날씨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에다 be동사 플러스 진행형을 했어요. 근데 이걸 강조하고 싶어요. Nice weather. 그래서 강조하면서 제일 앞에다 놓으면 돼요.
네.
야, 참 날씨 좋다. We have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식으로 도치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원래는 주어, 동사, 이렇게 형용사 이렇게 뒤로 가야 되는데 순서대로 봐서는 근데 너무나도 날씨 좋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nice weather.
Nice weather. We are having.
이 날씨, 좋은 날씨를 우리는 가졌다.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좋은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다. 여기에서도 자, 이렇게 please tell me 하면은 오히려 강조해요. 앞에 나온 please가 첫 번째 나에게 말해주세요. Please tell me, 나에게 말해주세요. 그런데 말해주세요.
해놓고 미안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요것이 강조가 뒤로 가니까 요것이 더 강조된 게 앞에 먼저 말하는 것이 강조다, 이렇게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날씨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진행형으로 한번 해볼까요? 시작. Nice weather we are having.
Nice weather we are having.
One more time. 시작. Nice weather we are having.
Nice weather we are having.
정확히 조, 이거 nice weather를 정상적으로 하면 we are having nice weather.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가지고 있다. 목적어가 되겠죠. 삼형식이 되겠죠. 근데 목적어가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강조법, 도치법이라고 합니다. 도치법. 그래서 목적, 목적이 앞에 나온다. 이렇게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